일 번. 여권 유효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 경우 입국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. 여권 기간을 확인을 하시고 육 개월 미만이시면 여권을 새로 발급받으세요. 이 번. 필리핀 도착일 기준으로 삼십 일 이내로 돌아가는 왕복 항공권을 필요로 합니다. 필리핀 입국 전 미리 한국으로 돌아가는 티켓을 준비하세요. 삼 번. 정부 이십사 앱에서 확인 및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또는 가까운 동사무소나 보건소에서 영문으로 발급이 가능합니다. 왼쪽 사진에 보이는 링크를 영상 소개글에 넣어둘 테니 들어가셔서 영문으로 출력하시길 바랍니다. 사 번. 한국에서 필리핀으로 출국 기준 칠십이 시간 이내 등록 가능. 단, 음성 확인서 제출 대상일 경우 음성 확인서 발급 후 등록 가능. 이 얼라이벌 카드는 나이, 성별, 백신 접종 여부, 국적 등 무관하게 누구나 작성해야 합니다. 이 얼라이벌 카드 등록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있으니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를 준비하시면 필리핀 입국이 가능하시고 십일월 사일부터 백신 미접종자 분들도 필리핀 입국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